시간이 얼마나 지났지? 또 언제쯤 지나가려나? 이미 생각이 많아 보이는군. 시간의 황제시여. 이미 무한대란 시간 속에서 얼마나 지겨운 시간을 보내려고 생각이라는 걸 하는 건가? 이 행성의 태엽처럼 묵묵히 살게. 저 황제님. 그래, 이 행성을 떠난다는 건 바보 같은 일일까요? 글쎄, 그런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걸. 황제님의 몇백억 시간 속에서 단 한 번도요. 그렇다네. 생각은 시간을 느리게 하니까. 이미 그대가 우주의 무엇을 본 후부터 1초라는 시간은 다 느껴지지 않나? 맞습니다. 그 얼마나 지겨운 시간인가, 안 그런가? 지겹지 않습니다. 뭐라고? 무한이란 시간 속에서 1초라는 시간이 이렇게 아까운 건 줄 몰랐습니다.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군. 1초 언젠가 볼 수 있을까 싶은 그 유성을 기다리는 게 제 낙이 되었습니다. 시간이 느껴지고 지나가는 게 재밌는 일처럼 들리는군. 네, 몇천 년의 삶 속에서 1초씩 느껴지는 이 삶이 너무 행복합니다. 못 버틸 걸세. 네, 시간이 지나가는 게 느껴지는 건 저주와 다를 바 없음을 알고 있지 않은가? 저주. 그럼 생각을 비우러 난 이만 가보겠네. 네, 황제님. 저주라, 이렇게 행복한 저주가 있을까? 달콤하고 소중한 내 1초. 또 지나갔다. 몇 년이 흐른 거지. 빛나는 유성, 너의 시간을 잠시 멈춰도 될까? 또 언제 올지 모르니 시간 팽창. 넌 대체 뭐냐?